안녕하세요. 자유교회 이진우 목사가 보내드리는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1월 27일 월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위한 사역인가 라는 제목으로 빌립보서 2장 3절로 5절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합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래전 부목사로 있던 교회에서 임원회를 하는 중이었습니다. 어느 장로님이 담임 목사님의 의견에 강력하게 반대를 하였습니다. 그러자 담임 목사 편으로 알려진 또 다른 장로님이 담임 목사님의 의견에 반대하는 장로님에게 대뜸 한마디 하기를 새벽 기도에도 잘 안 나오는 장로가 무슨 말이 그렇게 많냐며 장로님을 핀잔하였습니다. 아마도 이런 일은 제가 부목사로 있었던 그 교회에서만 일어나는 특별하고 예외적인 일이 아닐 것입니다. 남들보다 잘 지키는 자신의 종교적 행위를 가지고 그렇지 못한 다른 교인들을 무시하거나 함부로 여기는 일은 대부분 교회에서 다반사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기독교 신문에 실렸던 칼럼 일부분을 소개합니다. 오래도록 새벽 기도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석한 집사님의 눈길이 무섭습니다. 그분의 머릿속에는 목사와 장로들이 새벽 기도에 빠진 횟수와 날짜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일조를 정확하게 꼬박꼬박 하는 권사님의 눈길이 무섭습니다. 그분의 머릿속에는 십일조를 빼먹거나 제대로 하지 않는 장로, 권사들의 목록이 빼곡히 들어 있습니다. 단기 선교를 다녀온 집사님의 눈길이 무섭습니다. 그분의 시선에는 단기 선교도 갔다 오지 못한 교인이 교인이냐는 핀잔이 담겨 있습니다. 기도원의 금식기도를 다녀온 권사님의 눈길이 무섭습니다. 그분의 시선에는 너는 왜 금식기도를 하지 않느냐는 무언의 질타가 섞여 있습니다. 대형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이 무섭습니다. 그분들의 말투에는 작은 교회, 개척교회를 다니는 교인들에 대한 우월감이 넘쳐납니다. 성도수가 제법 되는 담임 목사들이 무섭습니다. 그분의 권위와 무게가 엄청난 압박으로 성도들을 찌그러뜨립니다.
우리 신앙사역에 대해 많은 생각과 반성을 하게 만드는 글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지금의 교회에서만 일어나는 특별한 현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자신들이 행한 종교 행위를 이용하여 다른 사람들의 불성실한 믿음을 책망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율법학자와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남들에게 자신들을 자랑하고 과시하기 위해 기도와 구제와 금식과 같은 종교적 행위를 이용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종교 지도자들의 이러한 종교 행위를 외식하는 신앙이라며 엄중히 책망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2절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마태복음 6장 5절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마태복음 6장 16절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성자로 알려진 아시시 지역의 수도사였던 프란체스코 수도사의 일화로 지금까지 전해지는 이야기입니다. 프란체스코 수도사가 자신의 제자들과 함께 40일 금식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를 남겨놓은 39일째 되는 날 젊은 제자 하나가 수프 냄새에 사로잡혀 그만 수프를 먹고 말았습니다. 함께 금식하던 제자들은 눈을 부릅뜨고 수프에 입을 댄 젊은 제자를 노려보았습니다. 제자들의 눈길은 유혹에 넘어간 불쌍한 영혼을 향한 애처로움과 안타까움이 아니었습니다. 40일 금식 기도의 약정을 깨뜨린 분노와 정죄의 따가운 시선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유혹에 넘어간 젊은 제자를 엄하게 꾸짖어 주기를 바라며 자신들의 스승 프란체스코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프란체스코 수도사는 아무 말도 없이 그저 수저를 집어들더니 젊은 제자가 먹었던 수프를 천천히 떠먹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서 스승을 쳐다보는 제자들을 향해 프란체스코 수도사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은 예수님의 인격을 닮고 그분의 성품을 본받아 서로가 서로에 대해 참고 인내하며 사랑하며 섬기기 위함입니다. 젊은 제자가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수프를 떠먹은 것은 결코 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를 정죄하고 배척하는 여러분들이야말로 지금 큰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굶으면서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는 실컷 먹고 사랑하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교회에서 행해지는 수많은 예배와 기도, 성경 공부, 그리고 여러 가지 봉사를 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교회와 목사에게 충성된 교인이 되기 위함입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함입니까? 한국교회의 수많은 예배와 프로그램 그리고 다양한 봉사활동은 교인들을 충성된 교인으로 만들어 자신들의 교회를 성장시키는 데는 분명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한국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을 만드는 데에는 철저하게 실패했습니다. 왜냐하면 교인들 대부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보다는 교회를 열심히 다니며 헌금하고 봉사하는 것으로 기독교인으로서의 자신의 책임과 사명을 다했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집회나 프로그램에 열심히 참석하시는 분들은 그것을 통해 자신의 신앙을 더욱 굳건히 하고 성숙시키면 됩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자신들이 교회에서 열심히 하는 여러 가지 사역을 통해 자신들의 신앙을 성숙시키는 교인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신에 자신처럼 교회 행사에 열심히 참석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책망하고 정죄하는 일에 열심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것입니까? 예배나 기도 또는 교회의 여러 가지 사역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보다는 자신의 경건을 자랑하고 과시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사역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배우기 위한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지 못하고 배우지 못하는 것은 그것이 아무리 대단한 신앙 사역일지라도 결국은 외식하는 신앙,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교회 일이 나를 드러내고 자랑하는 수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고 닮아가는 거룩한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